안녕하세요, 주식거북입니다. 코스피 어제보다 조금 더 올라 2550을 뚫었네요. 외국인은 계속 팔고 있고 선물을 오늘 좀 땡겼습니다. 외국인이 기관 오늘 좀 공방전이 좀 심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또 순환매로 종목 순환매 장이 또 열린 것 같고, 제가 계속 그 종목 방송 설명드리기 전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이런 흐름은 알고 가셔야만이 조금이라도 주가의 흐름을 예측도 할 수 있지만 예측보다는 하락이나 상승에 대응하기가 조금 편하십니다. 내용인즉은 내일 어느 정도 추세 상승선이 올라오겠다 말겠다 이런 것들이 모든 것이 매크로에 따라, 특히 매크로 수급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종목 설명 전에 이렇게 말씀드린 것을 한번 곰곰이 되짚어 보고 생각해 보시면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주식거북이 방송은 순전히 개인 방송이고, 그 다음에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하는 어떤 기법이라고 할 필요는 없겠지만 제가 하는 어떤 매매법이라는 것을 여러분도 참고를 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취지로서 하는 거니까 어떤 자기 자랑이라든지 아니면 내세울 만한 어떤 그런 건 아닙니다. 결코 오해를 하시면은 제가 좀 섭섭할 겁니다. 아마. 참고를 하시라고 단지. 네, 어떤 종목이든 간에 수익을 보기 위해서 나름대로 각 개인들의 생각에 따라 가지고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수와 매도를 하겠지만, 그 전에 반드시 해야 될 게 여러분도 대부분 이해를 하실 겁니다. 저는 한 종목에 단타로 들어가서 어떨 때는 길게는 한 달 정도도 묶여 있을 경우도 많고, 어떨 때는 하루 만에 끝낼 경우도 있습니다. 그를 추세를 보고 단타를 들어가는 거지, 그게 오늘 예를 들어서 매수해서 오늘 매도할 금액이 오면은 당연히 오늘 매수와 매도를 결정짓고 처리를 하겠죠. 그렇지 않다 그러면 예상 밖에 수익이 오지 않고 요즘 속된 말로 처음 물린다면은 이거를 어떻게 할 건가. 그리고 또 처리하려고 그러면 고민도 생기고, 손절을 할 건지 아니면은 기다릴 건지, 타이밍을 잡고 기다릴 건지, 이거를 결정을 하는 건 샀을 때 결정을 하시면 안 돼요. 사기 전에 종목을 선정하고 매수하기 전에 그 처리 방안까지 생각하시고 사셔야만이 기다리시더라도 지루하지 않고 고통이 좀 덜하고 어떨 땐 수익을 보고 쉽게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실예를 하나 드려볼게요. 얼마 전 한 달 조금 됐겠네요. 한 달 조금 더 됐겠네요. 제가 SK이노베이션에 대해 가지고 한번 단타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저도 수익은 받지만 이럴 때 보시면 2022년 3월부터 단타를 치기 전 2023년 6월 25일까지의 이런 환율과 SK 관련된 종목들 주가 평균치, 전지주, 하락주까지 다 검토를 합니다. 근 1년치를 이래 검토를 해서 아, 이 자리 같으면 단타에 안 들어가도 되겠다. 그래서 단타를 들어가는 거지 그냥 단지 그래프에 수급만 보고 들어가고 하지 않는다고. 왜냐면은 이런 추세를 보고 들어갔을 때 물리면 어느 정도 추세 때는 다시 리턴돼서 돌아올 수 있겠다는 확신이 섭니다. 그래서 단지 그날 그날 추세 하나에 따라 가지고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지만 그래서 설령 묶인다면은 반드시 회복할 자리가 오기 때문에 기다리는데도 시간적 마음적으로 여유가 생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또 9월달이 단타의 대회가 또 벌어질 겁니다. 그럴 경우에 어느 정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봤다고 추종을 하시다든지 했다가 또 내상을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단타를 들어가시더라도 단지 이 그래프만 보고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설명을 드렸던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현재 또 다시 10년물 국채금리가 어떤지 자꾸 4.2에서 빠지면 받치고 빠지면 받치고 자꾸 반발을 일으켜요. 이게 쉽게 빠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4.1대까지 내려가니까 원화가 1320원 초반대까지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다시 또 반등하니까 원화가 또 반등해요. 이럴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아시겠지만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러면 지수는 그렇게 심하게 우상향하지를 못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또 종목 장이 또 시작될 거예요. 어제 제가 방송에 말씀드렸듯이 내일은 빠졌던 부분들이 이번 주는 월요일, 어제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지금까지 안 올라갔던 주식들이 좀 반발이 심할 거다. 근데 어떻게 제 예상대로 오늘도 그렇게 좀 돌아간 것 같은데, 이게 추세 상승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착각이십니다. 네. 또 내일 또 어떤 환경에 매크로에 따라 가지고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모르니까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만약에 단타를 치더라도 적어도 한 1년치를 검토를 하시라고 하시고 그 종목에 선정을 하시면은 그나마 내상이 좀 덜 하실 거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clears throat> 자, 종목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두산에너빌리티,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 상승이죠. 단지 오늘 제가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물론 내일 좀 빠질 수도 있어요. 다시 좀 빠질 수도 있습니다. 빠질 수도 있고, 다시 한번 50일, 20일, 60일, 120일 선에 다시 한번 60일 선을 뚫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오늘 제가 아주 긍정적으로 본 게, 물론 지금 이슈에 이슈를 묶고 날아갈 주식이지만 오전에 프로그램이 거의 3, 40만 주를 말아 올리더라고요. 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이런 음봉이 갭 상승 이후에 빠졌다 다 소화시키고 말아서 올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17,440원까지 갔다 왔는데, 이럴 경우에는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내일은 17,600원을 뚫을 가능성이 많다고 봅니다. 밀렸다 올라가든 어찌됐든 여기서 다시 한번 1, 2% 정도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한전기술에 비해서 오늘은 두빌이 좀 적게 올랐습니다. 한전기술이 올라가면 두빌은 따라 올란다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한전기술의 차트나 두빌의 차트나 꼬라지가 거의 비슷합니다. 단지 그래프의 양, 이게 깊이가 틀리는 거는 유통되는 주식의 수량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형태는 거의 90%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한전기술을 봤을 때도 한전기술은 지금 올라탔어요. 그러면 내일은 한전기술보다는 두빌이 좀 더 세게 나갈 가능성이 많다는 거 조심스럽게 점쳐보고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번 세게 슈팅 놓을 때 비중을 한 30에서 50% 정도는 축소를 하시고 수익 보시며 조금 빠졌다가 관망 후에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는 찬스가 올 것 같네요. 네, 그래 보시면 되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매도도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공매도도 많이 줄고 있는데 지금 5거래일째 상승이라는 건 조금의 조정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 조금의 조정도 받을 수 있다는 거에 또 실망하지 마시고 추세 상승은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달부터 방송을 드린 내용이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갔다 오는 뒤 뭔가 해결이 날 거랬는데 이유가 어찌됐든 해결이 지금 잘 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원자력 쪽은 웨스팅하우스랑 조금만 해결이 난다면 아마 해결이 날 겁니다. 안 그러면 서로 죽을 이유는 없잖아요. 그렇죠? 중국과 미국이 신사협정을 맺듯이 얘들도 서로가 돈을 벌어먹으려면 신사협정을 맺어야 됩니다. 만약에 그 이슈가 터진다면은 심하게 제가 이야기해서 2만원 선 전고점을 뚫고 갈 수도 충분히 있는 지금 매크로 환경은 조성된 것 같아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조금 욕심을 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아직 한 주도 정리 안 하고 가지고 있다는 거, 이 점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네요. 내일 다시 17,600원 정확하게 1.5% 정도 더 올라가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죠. 다 같이. 네, 다음. 그리고 우리 애착 현대인프라코어, 조금 욕심을 낼 걸 저도 망설였는데 결국은 가네요. 이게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빠질 만큼 빠졌습니다. 그리고 120원 선을 거치고 밀리지 않는다 그러면 행보를 한다면 한번 반등은 가요. 이게 대부분 경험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게 얼마까지 올라갈지 또 궁금해지는데, 이거 한번 솔직히 빠진다면 다시 만원대 초반까지 내려온다면 저도 한번 베팅 들어가고 싶네요. 그러나 그렇게 세지는 않을 거예요. 만약에 셀 거라 그러면은 이번 달 9월달 조금 지나야 됩니다. 이유는 3분기 실적 발표 가이던스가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 움직일 거예요. 그 전에 한번 어느 정도의 수급 때문이라도 들어올 가능성은 많습니다. 또 계속돼가 말씀드리지만은 외인 보유 20%면은 많습니다. 한 2% 정도, 1.5%, 2% 정도는 빠지고 슈팅이 나와야지 추세 상승이 갈 겁니다. 얘들 슈팅 너무 아마 바로 돌아서서 팔 거예요. 자, 그거 좀 한번 참고하셔서 단타는 좀 힘들지 않겠나 보네요. 아직까지는 좀 빠질 때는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점 한번 참고해 보시고, 혹시나 HD현대 인프라코어를 가지고 계시는 우리 거북이 가족분들의 때문에 설명드렸습니다.
그 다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HMM 또 설명드려야 되네요. 솔직히 더 이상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저는 정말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이거는 어제까지 다 말씀드린 거예요. 아마 그대로 갈 겁니다. 제가 이거는 정말 내기를 하려도 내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대로 갈 겁니다. 어제 방송 내용 그대로. 악재 소멸 뭐 이런 말씀도 드릴 필요도 없는 거고, 뭐 합학인지 힙학인지 떨어져 나간다. 누가 가져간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회사의 종목은 현재 얼마의 가치 평가를 받느냐, 주당 어느 회사가 가져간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제 단체 톡방에도 말했지만 북한의 김정은이가 가져간다 저희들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HMM 주가가 올라가면 그 말이지. 그래서 뭐 LX든 하림이든 동원이든 뭐 꼴뚜기 망둥이 해동천 바람에 그래 뛰어다니더라도 누가 가져도 상관없습니다. 이 주가만 얼마의 가치를 받는지. 한간 오늘도 보니까 한 5조 이상 써냈다 그러는데 답 나왔잖아요. 1억 9,800만 주에 뭐 대충 계산해 보니까 25,500원 나오대요. 그 다음 전구체 연하사채 공시 내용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매각 비중을 조율할 수 있다. 그 조율하면 만약에 50대 50 조율하면 50만큼 시장에 나오지 않는 그 형태만큼 희석된 것 중에서 가치평가 다시 받아서 올라갈 거죠. 30이면 30 올라갈 거고, 20이면 20, 50대 50으로 조정을 한다면은 그만큼 올라갈 거고, 단지 이 다음에 차기에 놓는 2024년도 거는 100% 매수합니다. 그게 히든카드입니다. 산업은행의 히든카드는 앞으로 놓을 주식에 대해서는 전환하지 않고 100% 매수할 겁니다. 갖고 있는 잉여 현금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가장 좋은 게 또 그렇듯 만약 그래 되면 또 주가 또 올라가겠죠. 계속된 말씀이지만 악재는 악재를 몰고 호재는 호재에 묻히어 주가는 올라갑니다. 그리고 오늘 올라간 거, 여러분 오늘 2% 올라간다고 예상하신 분 제가 볼 땐 아무도 없을 겁니다. 단지 누가 가져간가 거기만 집중되어 있었지. 장외에서 200원 빠졌다고 뭔 의미가 있습니까? 오늘 올라갈 거 예상하신 분, 200원 빠지가 내일 200원 빠지더라도 150원 올라갔다고 만족하십시오. 아직 움직일 주가가 아닌데 움직이는 것만 해도 고맙다고 생각하셔야죠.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건 매주 발표되는 SCFI 지수입니다. 이번 주는 아마 당연히 SCFI 지수가 올라갈 거예요. 최소한 2, 3%. 이유가 있습니다. 중국이 움직여요. 중국이 움직이잖아요. 상해 지수가 움직이면 그렇게 생각하시고 흐름을 타고 가셔야지 일희일비 하실 필요도 없고, 계속 때 말씀드리지만 18,500원을 언제 뚫는지를 보시라고. 아주 그게 터닝 포인트입니다. 18,500원짜리가. 왠지 아십니까? 평균 단가이기 때문에, 평균 단가이기 때문에 이 애들이 예비 입찰 평균 단가가 18,500원 플러스 경영 프리미엄 5조 이상 써냈으니까 18,500원에서 25,000원이면 한 7,000원. 어이구, 많이도 써냈네요. 억수로 간절한가 봅니다. 한 60% 써냈네요. 이 회사에 탐이 많이 나는가 보죠. 나 그 사이에 뭐 FI를 뭐 펀드를 어떻게 해서 투자를 받고 혹시나 인수해서 보유하고 있는 현금을 갖고 배당을 해서 투자하고 매수하고 그 개뿔 뜯어먹는 소리 아무도 통할 사람 없습니다. 이면 계약을 하든 계약서에다가 매각 계약서에다 단 조건을 달든 일부 어느 정도는 반드시 배당으로 일반 주주들한테 돌아갈 거라는 거는 주주 달리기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 반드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매각한다면 정부는 매각합니다. 손해를 봤든 이득을 봤든 매각한다는 건 매각을 해야 됩니다. 누가 가져가든 가져갈 거고, 힘들면 거래 조건을 바꿔줄 거고, 그 조건을 바꾸는 데는 법률적, 재무적, 행정적 모든 걸 다 따져서 최고의 교집합을 만들어내겠죠. 그것들이 자기들이 할 일이니까. 그러니 어느 업체가 가져간들, 합하게 가져간들 주가가 내려갈 게 올라가고 올라갈 게 내려가는 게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포인트는 딱 세 가지 아닙니까? 첫째, 누가 가져나 중요한 게 아니고 1번은 주당 가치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두 번째, 이 애들이 나올 공시된 내용의 2억만 주에 대해서 몇 프로의 비율로 매도와 매수를 정할 건지, 거기에 따라서 정해지는 비율에 따라가 주가는 다시 한번 꿈틀거리는 반영을 받을 겁니다. 위로. 세 번째, 그래야 될 경우에 남아있는 잉여금을 어떻게 처리하겠다는 거, 요게 나올 겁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매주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를 확인해 보시고 주가가 움직임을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러나 그 기간이 긴 것도 아니고 역으로 따져봐도 9월달 안에 끝을 내야지 계약 체결이 12월 이전에 가능하다는 거. 이거는 스케줄상에 나와 있는 거니까 그 안에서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치고받는 거는 신경 쓰지 마십시오. 여기까지 끌고 오면서 저도 뭐 많은 고통도 받고 있지만은 그래도 스트레스는 그렇게 받지를 않았습니다. 뭐 짜증나죠. 주가 내려가면 제 평균 단가보다 많이 내려가 있는데. 그런데 그렇게 심한 스트레스는 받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어차피 판도라 상자는 열리면 제가 계속 내가 말씀드린 25,000원 말씀드린 27,000원 했다가 22,000원 내려오기가 참 저는 안타까웠는데 그전까지는 계속 보고 있습니다. 저는. 네. 시간이 얼만큼 걸릴지는 그래서 뭐 6개월, 1년 걸릴 것 같으면 이런 말씀 못 드리겠지만 조심스럽지만 주당 가치가 계약 체결되는 반드시 공지가 나올 거고 그때까지 이 회사의 주식은 관망하고 기다리시면 저희들 가지고 있는 평균 단가가 제가 볼 때는 대충 2만원대 후반에서 21,000원대 초반까지라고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충분히 올라갑니다. 너무 힘들어도 하지 마시고 너무 신경을 또 예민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냥 올라가고 18,500원 선만 신경을 쓰시면 됩니다. 18,500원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다음 대한유화. 오늘 대한유화가 또 올라가네요. 근데 실은 저는 사실은 이렇게 올라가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조정을 받아요. 이렇게 심하게 올라가면 반드시 조정을 받더라고요. 또 거기에 실망을 일으키는 분들도 계실 거고, 참 그게 제가 그럴 때 실망을 또 일으킬까 또 안타까움이 있지만, 저는 솔직히 또 이 주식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목표 주가를 16만원 잡았습니다. 16만원. 16만원 잡은 이유를 제가 설명드렸죠. 2분기보다는 3분기가 낮고, 물론 영업이익, 순이익이 마이너스가 되더라도 낮고, 낮다는 거는 매크로가 환경이 어떻게 돌아가든 중국이 어떻게 돌아가든 낮다는 거는 나름대로 분석가, 우리 저희들보다 똑똑한 증권사의 패널들, 그리고 추정치를 확인해보는 사람들까지 다 분석을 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게. 근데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면은 11, 2만원대는 수익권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그 수익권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 자체의 그래프 자체가 이 회사의 주가를 대변하는 거고, 이 회사의 영업력을 대변하는 거고, 이 회사가 만드는 플라스틱 원료에 대해서 전 세계 시장을 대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올라가다 이런 변동폭에 심한 변동폭도 아니지만 이렇게 오르막이 심하다가 이제 이리 올라간다면, 아, 중국이 그나마 조금씩 나아질 뭔가 조짐이 보이겠네. 플러스 이 회사의 영업이익, 순이익이 조금씩 개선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면은 정답입니다. 이래 내려올 때는 아, 이거 이 회사 안 좋아지겠네. 아, 중국 경기 안 좋아지겠네. 아, 이 회사 앞으로 전세계 플라스틱 원료의 시장이 별로 안 좋겠네 라고 생각했던 것들 때문에 이렇게 매물로 이만큼 폭탄을 맞아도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고 또 이리 올라갈 때는 아, 그게 아니고 좀 다시 turnaround 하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정답이십니다. 그리고 제가 목표가를 16만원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전고점이, 요 고점은 전고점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거는 매물 폭탄을 맞은 고점이기 때문에 이거는 언제든지 이까지는 회복이 됩니다. 조금 매크로 환경만 바뀐다면 회복되고 있잖아요. 여기서 전고점은 실은 이쪽이에요. 이쪽. 여기가 전고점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탄력을 받는다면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제가 16만원이라고 노래를 불렀던 거고, 또 16만원 정도 되면은 익절을 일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또 말씀드린 거지. 그래서 11, 2만원대 계속 매수를 하고 찬바람이 불면 좋아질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내용 기타 등등을 제가 부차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고점이 전 고점을 위해서 반등을 시작했던 요날 가격입니다. 요날 가격. 그러면은 이제부터 스타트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너무 많이 오르는 게 좀 불안스럽다 했던 거고, 여기서 2, 3일 조정을 받는다든지 1, 2% 내려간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좀 조정받다가 14만원대 회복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빠르면 이번 주에 확인이 될 것 같기도 하고 늦어도 9월 초순에는 확인이 될 것 같으니까, 만약에 그게 확인이 되는 13, 4만원대, 13만 5천에서 14만원 사이가 확인이 된다면 그때 추세 상승 다시 한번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그때까지 자, 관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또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지금 반도체가 아주 즐겁습니다. 좀 이래 빠져주면 아주 좋아요. 왜? 제가 매수해서 들어갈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좀 안 움직여주면 좋겠습니다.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그리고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조심스럽게 여쭤보지만 10월달에 삼성전자 75,000원 뚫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원익 QNC도 여기서 10% 이상은 수익이 나올 것 같네요. 제 말이 참인지 거짓인지 시간 가면 확인이 되겠죠. 지금 현재 나스닥도 강보합, 선물도 강보합, 아마 그렇게 등락폭이 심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나스닥이 13,700이 중요한 자리인데 오늘 여기서 세게 반등이 안 나오고 횡보만 한다 하더라도 내일 코스피의 외국인은 이제 매수 타이밍을 잡고 들어올 가능성이 아주 많다는 거. 네. 그 다음은 금투도 덩달아 아마 들어올 가능성도 많습니다. 물론 그럴 경우에 또 우리 개인은 또 팔기 시작하겠죠. 뭐 개인이 파는 거는 별 의미가 없지만 외국인이 들어와야 됩니다. 매수가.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오면은 우리 시장은 좀 탄력을 받을 건데 조금 걱정스러운 거는 2550선입니다. 2550선이 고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좀 더 슈팅 놓는다면 아마 또 숏과 롱 사이에 눌림목이 또 심하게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이 5만 천가지 만가지 걱정나면 아무도 못하겠죠. 막 이랬든 저랬든 간에 저희들 두산 에너빌리티나 대한유화나 험만 뭐 조금씩 우상향만 해주더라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오늘은 제가 또 이 단타의 유혹을 못 느끼고, 유혹을 너무 느껴서 대한항공을 23,250원에 조금 실었습니다. 제법 좀 실었습니다. 제가 단타로 들어왔는데 내일 딱 한번 슈팅이 놓을 것 같아요. 안 놓으면 내일, 안 놓더라도 저는 내일 정리할 생각입니다. 놓으면은 놓은 대로 수익 보고 빠질 거고, 딱 한번 움직일 것 같아서 제가 들어갔는데 이유는 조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조정을 호텔 신라, 아시아나 조정을 받고 턴 LCC 쪽도 그렇고 한번 살짝 움직임이 있을 것 같아서 단타용으로 오늘 한번 뭐 바로 말씀드린 한 5,000주 들어갔습니다. 5,000주를 사봤는데 내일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오르든 내리든 간에. 자, 여러분 오늘도 많이들 고생도 하시고 HMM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겠지만 가능하면 받지 맙시다. 어차피 받을 스트레스 같으면은 뭐 저렇게는 못 받더라도 무대응도 한 가지 대응책입니다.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요놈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주의 깊게 관찰만 하시지 어떻게 됐든 간에 일희일비 하지 말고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매각 시기가 돌아가는 째깍째깍 돌아가는 그 순서대로 저희들도 그 파도에 몸을 한번 맡겨보시죠. 긴 시간 경청 감사드리고 내일 뵙겠습니다.